근데 저
아, 저 패턴
벽으로 기어 들어가가지고.
네, 저 패턴은 근데 진짜 계속 나오겠네.
어우.
암수했어요?
오케이. 씨발. 억울하긴.
12시인데 저 성기 중 줄 빨리 조금 돌릴게.
홀라 암수.
어글 난 거 같은데 맞을게요.
10호 감기.
나이스.
들어가면서 고나미 암수. 그리고 저희도 공명 올려요. 더블.
저뿌리.
아, 씨발.
얼령 생각.
이송.
아, 살려, 살아, 살아, 살아. 홀라 암수.
블레이드. 한시로.
위로 갔어? 아래 조심.
11시 있어? 11시 있어.
오.
시간이고, 블레이드 암수.
11시.
암수 올라. 정신 없음 조심.
좀 해주세요. 감사합니다.
머리 그대로 할게. 아, 씨발.
알았어?
끌렸어요?
찔렸어, 찔렸어.
머리 조심. 번개다.
가수 없다 이번에. 맞지마.
응.
위에 보는 중.
바닥. 올라암수. 그쪽.
수정산.
그리고죠. 나 죽었다. 미안해요.
아비.
죄송합니다.
괜찮 괜찮 가보자.
파이팅!
이겼어요?
저거 랩스.
어그 랩솔.
나 공 끼고 있어.
알겠어. 좀만 돌릴게요.
대처 맞는 거.
심포 감아놨어, 우리. 들어가면서 홀라함수. 심포 감, 꺼졌다. 혹시 이제.
금전 맞았어?
도나미 함수, 수영 감아놨고.
오케이.
앱솔?
훈령.
오, 우와.
하고.
아프지 오용.
일어났어요.
굿!
어글 잡을게.
나이스.
맞았어요. 쪽 고나미 암수. 우리 아직 특패 안 나왔지.
음.
오케이. 망치 조금 느려요. 나 절구 줄게. 먹지마. 미안합니다.
머리열, 어.
12시. 고나미.
남이 남이.
어글 6시 확인.
홀라 암수.
아, 밑에 밑에.
6시로 내릴게요. 6시로 내릴게요.
오케이.
어글 나네.
절구 드릴게. 블레이드 암수.
어글 보정해줄게. 몸통.
이거 3시 뺄 건데 오른쪽 먹힌다?
잡기.
어글 6시. 7시 이걸. 오, 아파.
인,
인임파.
1파 확인.
파랑이 케어할게. 홀라 암수.
1파 가네.
분량 먹었어.
오케이. 또 맞으면 먹지 마요. 700짜리 말까?
써줘야 돼.
아우!
나이스. 나이스 모나미.
하나 못 썼지.
응, 안 썼어.
지금 던졌어요.
싸.
전멸기.
던졌어요. 7시.
7시. 갔어요?
암수 3주 전에 이거 3법을 털게요. 백검시 10호까지 들어가요.
레이저 줄게.
어글다. 이거 호재.
왼쪽.
이제 7시.
와, 조상 안 들어가네.
왜 이렇게 짧게 오지?
이게 타이밍이 있어.
오케이. 내가 잡을게. 나 아무것도 없어.
홀라 암수.
네.
이번엔 심포는 없어요. 실드게요.
너무 빨리 썼다. 어우, 너무 아픈데?
옆구리.
탕탕한테 긁어.
길경 암수.
가운데.
아, 염동력. 이거 케어 안 해주면 죽어요.
아, 알았어, 알았어.
Thanks.
옆구리.
밑으로 돌아요.
우리
짜리를 한 번만.
호재 암수. 오케이.
누구 암수요?
호재 암수.
맞았어요, 일단 이거.
맞았나? 나이스.
그치?
어글.
나야. 한시.
오케이.
어,
백광시 딱 붙어야 돼, 근데.
그 다음 원령 나오면은 500줄이야.
네.
제대로 잘 막아주고.
나 심포부터.
500이에요.
했어요.
밀렸다. 케어 돼.
나 미리 빼놓을게.
돌 3시.
어.
아, 오케이. 아리아 돼요.
두 번째 함수.
11, 11, 11.
오씨.
카운터.
8, 다음 8이에요.
8 확인.
팔은 여기에요.
마지막 2야. 암수 고남이 지금 하나 이어놓자.
밀면 될 것 같긴 해.
밀렸어, 밀렸어요.
나이스.
떨어졌어요.
똥 있다, 아직. 그.
힐 필요한 사람? 나 그냥 깔게.
각성기 쓸 거예요, 1파티.
우리도 심포 감겨. 피자 같은데? 피자.
자, 11시.
네.
11시 조심.
11시 조심. 7시 조심.
똥 확인.
똥 박고.
알았어요.
홀라 암수.
암수.
똥.
똥.
똥 6시로 뺄게요.
어이씨. 블레이드 암수.
어, 암수 삑.
안 넘어갔어.
안 맞았다.
맞았어요.
안 맞았어.
맞은 것 같은데? 오케이. 암수 삐기래. 내가 던질게.
탕탕. 3시간 중.
이게.
앞귀 조심.
그리고 바퀴 조심.
피관리.
홀라 암수.
암수.
넘어갔어.
밀렸어요.
너가 준비.
내가 잡을게.
힐 필요하신 분 이 파티 지금 말씀하세요. 없는 걸로.
헤드 방식 가능한가?
안돼 안돼. 심포가 물려.
암수 도다이요.
내방 암수. 3법을 그대로 올릴게.
아직 줄수 많아.
3패턴.
백광시.
레이저.
갔어.
보고 가요.
얘들아 투다운만 집중해서 하자.
네.
오케이. 암수 길갱.
표식 확인.
왼쪽.
혹시 여기.
아, 됐어.
뒤돌아요. 안 맞은 듯?
파랑.
뒤.
백.
카카.
카카.
나 없어. 쳐줘야 돼.
호재 암수. 와, 씨, 미안해.
여기 맞았어요.
하나.
카운터 쳐줘야 돼요.
한시도 하나 있어. 홀나 암수.
나이스 카운터.
네.
아이고, 저 나이스 감.
이거 탕탕 암수 있나?
있어?
오케이 오케이.
나도 한 개 남았어.
나도.
탕탕 암수.
어그로 확인, 어그로 확인.
어글 12시.
12시다, 12시.
12시 12시. 패턴 콜 한 번만 해주세요.
염동.
얼령.
염동력.
아, 오케이, 확인했어.
해결.
확인했어. 백해갈게. 미안해, 늦었다.
있었어요, 요즘에요.
됐어.
야라, 야라.
예지랄.
그래.
이거 4stack 4stack이라 쉴드 아프다 얘들아.
백조심.
음. 알았어.
암수 고나미.
무력.
무력.
무력이야.
아,
피관리해.
필정산.
불정이야.
수정산.
가운데 딜, 가운데 딜.
가운데 때리면 때려요.
최대한 때리고.
<clears throat> 암수 체크 한 번만 해줘요. 일단은 여기는 내가 암수할게.
다시 확인. 고남.
어글 1, 5시. 한 번,
아, 나 실수.
두 번, 세 번,
성분 쓰면서.
네 번,
성부 써놨어.
다섯 번. 다 쳤어?
고나마 넣었다.
나이스.
넣었다.
카운터, 카운터.
쳤어, 쳤어. 빠질게.
헤드 조심, 헤드 조심.
나이스.
힐 한 번만 주세요.
다 쳤어?
빠졌다가 확실하게 빠져요.
<clears throat>
확실하게.
힐 한 번 줘.
나 실수로 암수 던졌어, 지금.
오케이.
없어.
피자.
똥똥똥똥똥.
또시, 또시.
피자, 피자.
안 되면 시작.
나 시작했어.
네.
오케이. 홀라 암수.
무수 확인.
X.
X야, X.
X.
돌아요.
자 조심. 패턴 뭐야?
저가
앞에
저가
저가, 헤드
앞에 그거예요.
위에 찍어, 위에.
한 번 더.
조심, 헤드.
괜찮아, 괜찮아. 천천히 갈게.
나이스. 패턴 보고.
무력.
무력이야.
무력이야, 무력.
무력의 용.
안전지대 핑 한 번.
여기 안전이에요.
위에, 위에, 위에.
미안전. 글렌님 암수 하나 해줘.
헤드랄.
예지랄.
백조심.
그죠?
밀렸어, 딜 밀렸어요.
오케이.
초각, 서퍼 초각.
아, 나 이거 초각 없거든? 2파티?
오케이, 오케이.
시정 생각해.
시정 쓸 생각해.
네.
네, 11시 구슬 하나 먹을게. 하나 더 있어, 11시.
고나이 먹어, 고나이 먹어.
나 초각
이게 안전.
먹었어.
감는 중. 2파 초각 감는 중.
나 1 칠게. 나이스.
다음 6시.
이 배마 뒤로 다 와요.
끝나고 홀라 암수.
엄마 뒤로 와. 이제.
네.
끝나고 홀라 암수.
아, 나도 있어가지고. 안 쳐도 돼.
무수했어요.
풀버프 올려놨어.
패턴. 천천히 패턴 봐.
주시 확인.
주시 확인해. 주시
주시 확인해요, 주시.
오른쪽
12시, 주시 12시.
주시 한시.
확인했어.
좀만 천천히. 다운만 집중하고.
피자. 자야.
다야.
피자. 자야,
나 뚜따야.
자야, 자야.
자야, 자야.
자, 자, 자. 뒤에, 뒤에.
아, 안 죽을 듯.
암수 4방.
풀정산.
어, 자꾸 봐주면서 던지고.
2파티 심포 없어요.
주시 확인.
어글부터 확인 체크.
외먹을 6시, 6시. 하나,
비성부 해놨고.
둘,
자, 백 방식 한번 줘.
셋, 넷. 다 성공했어요.
빌런님이 카운터요?
카운터 칠게.
카운터.
어.
네.
헤드 조심, 헤드 빠져, 헤드 빠져요.
헤드 조심.
나이스.
맞아, 안전하게.
오케이. 길갱 암수 들어가면서
빠졌다가.
확실하게 빠지고.
역시, 여기, 여기.
X 조심해요.
주시.
이거 어글.
주시 확인해.
주시 확인, 주시 확인.
아래 보는 중.
여기에, 여기.
주시 7시, 7시.
나 심포 광고 3버블이야.
X.
X.
진짜.
넘어져.
넘어져줘.
맞았어.
맞았어요.
호재 암수.
나 없어, 없어.
오케이. 펭귄 암수.
나 아무나 던져. 얼마 안 남았어.
암수 있는 새끼 다 던져. 딜로 던져. 암수 있는 새끼 다 던져.
나이스!
죽여!
드디어 잡았다.
아, 힘들다.
우리 top 10이야!
개씨발 개새끼.